네, 신기하네요. 없던 토끼가 그냥 막 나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북한의 한 초등학교 반 친구들끼리 하는 건데 정말 신기하죠?
네, 어릴 때나 나이 좀 들어서나 마술의 세계는 참 여전히 신비롭습니다.
네. 북한은 마술을 요술이라고 하는데요. 북한 방송엔 정말 과하다 싶을 정도로 요술이 자주 나옵니다.
네, 이게 지금 마술 좀 하는 사람들이 이성의 환심을 사는 아주 흔한 접근법이죠.
흔히 여자 꼬실 때 많이 쓴다고들.
그렇죠.
그래도 바로 앞에서 누가 마술해주면 기분은 좋겠는데요.
그래요? <laughs> 짜잔!
오!
이게 아닌데. <laughs> 짜잔!
오!
자, 이게 막 어지럽게 돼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자, 이거 잘 보시고 주문을 외워야 됩니다. 티티르마 마르티티 슈르 짠!
오!
보이죠? 보이죠?
오! 이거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은 상황. <laughs>
네, 우리 선조들은 예전부터 마술을 즐겨왔다던데요. 북한에서도 신소고학도라는 화첩을 예로 들면서 삼국시대 환상요술을 설명합니다.
항아리에 반쯤 들어갔는데 몸이 두 개로 갈라진 것처럼 보이네요.
이미 1500년 전에 우리 민들 속에서 널리 진행됐다는 것은 당시 우리 민들의 창조적 지혜가 얼마나 높은 수준에 있었는가 하는 것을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과정을 거쳐서 민족요술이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고려 시기에 있은 불토하기, 칼 삼키기와 같은 것은 환상적인 수법의 리형과 함께 요술적 형상을 보여줌으로써 사람들의 상상을 높여주고 흥미를 한껏 더해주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노끈 매듭풀기 같은 기능요술이 성행했고 얼른이라는 요술이 남사당패 공연으로 발전했다고 합니다.
네, 얼른이라는 말이 원래는 남사당패 은어로 마술 또는 요술을 가리키는 말이었답니다. 네, 그런데 요술이나 마술을 부리려면 손놀림이 아주 빨라야 되잖아요. 이런 뜻에서 시간을 끌지 않고 바로라는 의미의 부사로 쓰인다고 합니다.
북한은 김일성, 김정일 집권기 주체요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했다고 하는데요. 요술이 항일 유격대의 신심을 키웠다. 김일성은 6.25 전쟁을 벌이는 와중에 곡예단을 창립해 군인들을 고무했다고 전합니다.
전쟁의 어려운 속에서도 몸소 일꾼들을 전국 각지에 파견하시어 교회 배우들을 찾아내도록 하시고 우리 교회가 애국심과 용감성을 키워주는 데 참답게 이바지하도록 세심히 이끌어 주시었습니다.
네, 전쟁 중에 마술을 위해서 곡예단을 만들었다는 게 특이합니다.
그렇죠. 북한은 또 1970년대 요술 발전의 혁신을 이뤘다고 하는데요. 국제요술축전에 나가 수상하면서 세계를 깜짝 놀라게 했다고 자랑합니다.
우리의 요술 공연을 보고 이런 엽기적인 요술만 봐오던 심사 측에서는 인간 생활을 담은 요술을 보니 정말 희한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김정일 위원장은 특히 마술에 관심이 많았다는데 그냥 흥미만 끌지 말고 인민생활을 담으라 하는 지침을 내리고 그런 류의 대형 요술이 많이 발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 북한 마술 수준 꽤 높은 편이죠?
네, 아주 높은 수준이라는데요. 평양교회학원 국립교회단 요술과를 통한 양성과정도 체계적이고 관심이나 대우도 높습니다. 방금 인터뷰 나온 인민배우 김택성의 두 아들과 아들의 아들들까지 마술가로 이름을 떨치고 있는데요.
지금 버스가 있었는데 장막을 걷으니까 버스하고 사람이 싹 다 없어져 버렸네요. 그런데 이런 거는 장막을 치지 말아야 정말 믿을 텐데요.
마술은 그냥 봐야지. 아까 저처럼 그렇게 따지고 분석하고 그러면 안 된대요.
꼬마 요술가도 북한 텔레비전에 종종 나옵니다.
누가 마술대회에서 입상했거나 마술사가 됐다 그러면 여기저기 언론에 나오고 다들 관심을 기울이고요. 전문 마술사뿐 아니라 생활 각 단위에서도 요술붐이 일고 있다고 합니다.
북한이 이렇게 마술을 중시하고 또 인기를 끄는 이유는 뭐 때문일까요?
마땅히 여가를 보낼 다른 놀이가 많지 않기 때문이다라는 분석도 있는데요. 일단 재밌고 신기하잖아요.
그렇죠.
북한은 마술이 생활에 웃음도 주고 창조력을 발달시킬 수 있다면서 계속 장려하고 있습니다.
요술을 보면서 사람들은 예술적 감흥만이 아니라 충만한 상상력으로 자기들의 아름다운 리상을 상상 속에 그려보며 깊은 정서를 느꼈습니다.
네, 2018년 남북 정상회담 당시 마술사 최현우 씨가 남북 정상 간의 텔레파시가 통하는 마술을 선보였다던데요.
김정은 위원장님이 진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도대체 이제 뭐라 하셔갖고 제가 이제 통일이 되면 알려드리겠다고 얘기했습니다.
마술처럼 얼른 통일도 되고 즐겁게 살게 되면 좋겠다는 생각 해봅니다.
네, 김 팀장의 북한 확대경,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안녕!